그래서 그렇, 그렇지. 이게 키가 있으니까 발
어, 붙여주십니까?
한번
네, 못했습니다 이거. 여기 잘 보셔야 됩니다.
오른발 올라가. 오른발 올라가서 거기서 발 바꿔 또 또 발 바꿔서 거기서 돌아.
야, 빨리 출발.
돌아 돌아.
연습 빨리 출발.
아, 오케이. 그렇게 하게.
아니 아니야, 그거 위야 위.
아, 여기네.
발 왼손이지. 왼손이지. 다시 다시.
나이스.
아, 그 좋아요.
초급은 무슨 색깔이에요?
초급은
노란
완전 잡.
네, 이런 거.
아, 예.
남자는
백 잡기 전에 잡으라는 거 아니야? 밀 때. 짧으면 칠십을 발로 하고 백에서. 네. 제가 맞구나.
아, 있네.
여기 다시 앞으로 그렇죠. 그러면 구십 완전 좋아요, 진짜. 발이 따로오셔도
왼발.
딱 한 번만 쳐서 구십에서 손만 모아주고
있는데 너 왜?
그러면은 따라오고 따라오고 될 거예요. 십 분 남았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여기서 즉, 즉 발만
여자 완전.
이거를 이렇게 잡아요.
양손 해야
언제나 저 노란
벌집이 문제. 오케이, 나이스. 이런 그렇죠. 걸렸다.
발 여기
걸렸네. 그냥 이거 만들고 그렇지. 나이스.
손목이.
어, 나 때문에 완전.
이렇게 잡아야지.
다섯 시에 왔어요. 다섯 시에 와서
저 두 번 보고. 발 여기. 발 훅 걸어. 그렇지. 벽을 적절히 잘 이용해야 돼. 벽 잘 밀면서. 왼손 잡아, 왼손 잡아. 손 바꿔 잡아.
오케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일단 홀 빼봐. 은혜야, 여기서 왼손 잡았잖아. 그다음에 오른손 잡고 한 번 더 차서 오른손 하는 거야.
없어, 끈기가.
아, 네.
우리 우리 초급자들은
아,
오, 그게 누나 됐어요. 그 자세가 좋은 것 같아요.
아니야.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지그시 당기면서 일어서.
쭉. 그렇죠.
그렇지, 발 밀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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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오.
육십 누나 완전 좋으니까 모으실 수 있어요. 충분해요. 네.
팔 분 남았습니다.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아, 안 남았어? 아니다. 뭐야? 아홉 명이네. 그럼 제가 더
어, 술 마신 것 같지?
왼발 위로.
초콜릿 안에 술 들어있었던 거 아니야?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오른발 가라.
보는 게 훨씬 편해. 나이스. 됐어요.
보라색.
이제 따라오고. 오케이, 나이스.
앉아야 되나?
누나 여기서 턱걸이도 할 수 있어요.
정말?
다 다, 네? 네. 정말.
정말?
네, 정말. 어, 내가 다 가졌나 보네.
아까 남자분이 하신 것처럼.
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너무 멀어서 못 갔는데 아예.
오, 오, 이거 잘하시니까.
예, 거기서 이제 날라야 돼.
네, 그거 맞아. 그 다음에 이거.
자, 자, 집중, 집중.
그렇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쭉.
자, 끝까지 호흡하고.
제가 완전 좋아요. 얘가 잡히면 완전히. 오케이.
너가 너한테 멀어.
발, 발.
올리고.
오케이.
뻗으면
발 여기까지.
발 여기까지 팔, 아니, 위에, 위에.
왼발 여기까지. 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손도 항상 너무 잘하시는데?
아, 여기.
어, 되게 잘하시네.
아, 천천히.
예, 예.
금방, 금방 못해.
잘하, 잘하겠어요.
자세가
아, 나 이거 팔십, 팔십오 도다.
발 바꾸실 때 천천히. 그렇죠. 요겁니다. 예, 그것만. 밑, 왼손이 밑에 거 잡는 게 편해요.
나왔어, 나왔어. 오, 나이스. 아, 야, 안 돼.
위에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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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예요.
어머, 나 씨.
됐다, 됐다, 됐다.
노랑이, 노랑이. 오케이, 오케이.
계속 풀어야 돼, 계속 풀어야 돼. 아,
모으실 수 있으면 모았다 가고 아니면 백 번? 예, 예, 백 점, 백 점.
그냥은 못 가.
네, 모았다가 왼발을 버리시고.
약간 주저앉아서 그렇지. 아니.
아!
이렇게 미는 방향으로 잡아.
아, 가자.
미는 방향으로.
발 하나지.
예.
그러니까 몸을 몸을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또 이거는 또 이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옆으로 잡아야 돼, 사이드로.
아, 진짜
홀드 방향으로 숨어야 돼.
조금만 더. 아!
이게 생각보다 안 걸리네. 아, 미치겠다.
누나 발을 조금만 더 왜, 오른쪽으로 와야 될 것 같은데 걔가. 그렇죠, 그렇죠.
여기까지 가면 끝이야?
오케이, 됐어요.
아, 이게
여기까지 가면 끝이야?
어이구야.
딱 잡으면 딱 걸려야 되는데 쓱 빠져버려.
우와.
아, 미치겠네.
왜 잘 걸리겠구만. 걸리겠구만. 아, 진짜 웃기다.
제가 너무 푹 쳐서 그런가 봐.
그래.
와.
너가 잘 걸리니까. 몇 분 남았?
오케이, 내려 바꿔.
얘가
사 분 남았습니다. 그냥 오십하고 왼손이 육십 잡을 수 있어요.
아, 진짜.
아까
돈이 어디 갔어?
삼 분 남았어, 삼 분.
진짜 짜증나. 아,
한번 더 붙어봐.
아, 진짜.
한 번만 더 해주세요. 힘, 힘 좀 있으세요.
어머, 어머.
이게 힘 굉장히
어우, 완전 좋아요. 보라색. 그리고 발이.
쓰셨는데.
그냥 초크?
바로 때렸어.
나이스. 오케이.
어, 자세 이쁘다.
더 올려야 돼요.
그대로 발을 올려.
없어요. 발 좀 더 콩콩.
그렇지, 어깨로 버텨. 아니, 괜찮아. 왼손을 잘 잡으면 돼. 왼손을. 왼손을 오른쪽으로 더.
가지 말고 차라도. 자, 삼 분 삼십 초.
그래, 좋다, 좋다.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 거기 턱걸이도 할 수 있어요.
그래, 버텨. 어깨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잘해. 야, 발 또 바꾸고.
오케이, 나이스.
여기서 왼손으로 갈 수 있어?
손을 따라와서 모았다가 육십을. 오케이, 나이스. 이게 팔 쭉 펴시면 걸려요. 이렇게 발 펴시고, 예, 침착하게 발, 그렇죠. 발, 발. 육십으로 모으는 게 했다가 역시가 나이스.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돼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됐어. 발을 바꾸고.
석현아. 석현아.
네?
알 좀 해봐. 딴 거 줄게.
아, 팔십이 왼, 왼손이
이거 더 어려워. 이거 더 치라고 여기서
발이 너무 낮다. 이거.
이 분이야.
아, 못하겠다, 이거.
바꿀 수 있어요? 아니요, 바꿀 수 있어요. 바꿀 수 있어요.
아, 발 아파.
그렇죠. 거기 조금만 더 넘어가서.
발, 여기 발자.
아우.
조금만 더 해볼게요.
예, 예.
발 바꿔. 그거에서 발 바꿔. 발 바꿔. 옆, 옆구리. 어, 하얀 거 발. 아니, 아니, 밑에 하얀 거. 어.
어,
천천히 따라와. 오케이.
여자만 하나 뽑으면 돼.
와우, 하얀 거.
네?
그거 안 좋은데 하얀 거. 하얀 게 낫지 않아? 주황으로 발 따, 손 따라오면 안 돼?
그렇지. 그래서 그렇지. 어깨 버티고 어깨 버티고 발 바꿔서 벽 밀면서 쉬어.
오케이.
벽 속으로 다 들어가서. 저 오른쪽 발 있잖아, 우진아.
밑에 밑에 발.
오른쪽에 발 있잖아. 그래.
어. 어. 오케이.
이게 출발해 이게?
그거 어. 크로스 밑에 매크로 밑에 발 올리고 그냥 뛰어 그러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바로 그냥 뛰어버려. 그걸도 좋으니까.
훅! 훅! 좀만 더 써.
왼손이
십 분이야, 십 분.
우와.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와. 누나 왼손이 더 따라오면 될 것 같은데. 아이고.
발을 더 올리.
오케이. 오, 오, 나이스. 아이고.
배 나오나요? 왜요?
오른발로 밟으시고 오른발이요? 이렇게 틀고 있는 상태예요.
아, 뭐야? 빨리 가.
나이스.
누가 시켰어?
나 그 여기 발 쓰는 게 나아요. 그 아니 아니. 그 위에 여기. 그렇죠. 이게 이게 키포인트. 아우.
힘들어.
오,
무릎에 핀다고 돼.
그래.
그게 걸, 다 걸려요 진짜.
어.
아까 그래서 못 가는 것도 맞아요.
근데 저기서 뛰기에는 나한테 너무 먼데.
예, 예.
버저비터라고 있잖아요.
이 분 남았습니다. 이 분.
괜찮습니다. 남자들은 확실히 안 쓰는 게 나아요.
어. 아니, 나는 발 못 쳐다보겠어. 너무 멀어가지고.
이쯤만 돼도 여자들 좋아.
괜찮은데?
오케이. 와.
알레.
그렇지. 내 힘 남죠?
그거 손을.
나 볼, 발 못 쳐잡으면 안 돼요? 발끝으로?
오케이. 툭. 아이고, 한 번만 더. 둘, 셋. 아이고.
오른손 어, 그렇지. 발 빼.
아, 오른쪽, 오른쪽.
초크. 초크.
지금 다 이용해.
발 바꿔야 돼요. 거기서.
와서
루트 체인지 해주세요. 마지막 붙은 사람 하고.
여기까지 맞아. 쉬니까 돼요, 선생님.
왜 문제 왜 이래?
잘 돼요.
아 힘들어.
왜 문제 왜 이래?
루트 체인지 해주세요. 마지막 붙은 사람 하고요.
야, 이거 어떻게 가지 이거? 네? 안 돼. 근데 좋다. 좋다.
여기?
에이, 이거 안 잡고 그냥 바로 올라가.
아, 아유 힘들어 씨.
야, 이거 안 다쳐. 점프해야 돼요?
점프.
저 못하겠어.
아, 점프하면 안 돼. 바로 올라가서.